안녕하세요. 조철호 변호사입니다. 상속세 얼마나 내야 할까요? 과세표준 삼십억을 초과하는 경우 상속세 최고세율은 무려 오십, 여기에 잘못해서 가산세까지 붙으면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미리 준비하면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상속세는 언제부터 내야 할까요? 사망 시점부터 상속이 개시되며 신고기한은 사망한 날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육 개월까지입니다. 신고를 늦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무신고 가산세 이십 퍼센트에다가 신고기한 내에 납부하면 세금의 십 퍼센트를 공제해 주기 때문에 기한을 넘겨 납부할 경우 세금이 삼십 이상까지 늘어납니다. 그렇다면 상속세 절세팁 꼭 알아야 할 다섯 가지를 손쉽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상속인들끼리 상속재산 분할 합의에 어려움이 있더라도 상속세 납부기일은 꼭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금 전에 이야기했듯이 무신고 가산세 이십 퍼센트 외에도 신고 납부하면 세금의 십 퍼센트까지 공제받습니다. 특히 납부불성실 가산세의 경우는 일 일 만분의 삼의 세율인데 이는 은행이자로 연 십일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두 번째, 상속재산은 이것도 포함됩니다. 배우자와 자녀가 있는 상태에서 사망하면 최소 십억 원은 상속공제가 되기 때문에 상속재산을 잘 따져봐야 합니다. 첫 번째, 사망 전 십 년간 사전증여한 재산, 그리고 생명보험금, 퇴직금도 포함됩니다. 그리고 사망 전 이 년 이내에 처분해 인출한 재산으로 그 사용처 미소명 금액이 일 년 이내에 이억 원 이상, 이 년 이내에 오억 원 이상일 경우 그 대부분의 금액이 상속재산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상속부동산은 그럼 언제 파는 게 좋을까요? 통상 공시지가가 실거래가의 칠십 퍼센트 정도 수준인 것을 감안하면 사망 후 육 개월이 지나야 세금 절약이 가능합니다. 왜냐? 사망 전후 육 개월 내 매매하면 실거래가로 평가돼 상속세가 증가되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피상속인의 병원비는 망인의 재산으로 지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병원비는 병원비 납부액의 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절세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례비는 증빙이 없더라도 오백만 원은 공제가 되고 증빙에 의해서 천만 원까지 공제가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배우자 상속 공제는 반드시 챙겨야 합니다. 배우자 상속 공제는 최대 삼십억 원까지 공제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공동상속인 전체 상속재산 분할 합의가 늦어지더라도 우선 상속인들 간의 합의를 통해 배우자 상속공제를 인정받은 뒤 등기 절차를 우선 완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속세는 제대로 알지 못하면 불필요한 세금을 더 낼 수도 있지만 미리 준비하면 합법적으로 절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가족과 상의해서 상속계획을 수립해 보십시오. 좋아요와 구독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조철호 변호사입니다.